네, 지금 시각 6시 7분 막 지났습니다. 이곳에는 지금 비 상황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날씨에 따라서 경기에 영향을 주거든요.
그렇죠.
오늘도 삼성 라이온즈 파크 LG와의 3연전 가운데 두 번째 경기, 그곳 상황이 어떻습니까? 문채영 리포터가 지금 나가 있는데요.
문채영 리포터 어떻습니까?
지금 실내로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뜨거운 현장에서 늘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문채영입니다. 잠시 후면 삼성과 LG의 2연전 중 마지막 경기가 펼쳐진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 나와 있는데요. 5시 반부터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아직 우천 취소가 되진 않았습니다. 또 경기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어제 경기 다들 보셨습니까? 어제 정말 이길 수 있었거든요. 9회에서 저희가 만루까지 되는 상황까지 갔기 때문에 역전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10대 8로 아쉽게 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승리의 요정들을 모셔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우! 너무너무 귀엽죠? 이 삼성 마스코트 블레오 패밀리들인데요. 네, 각자 각자 본인 소개를 해주면 좋겠지만 이 친구들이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대신 응원을 해달라고 했는데 응원할 거죠? 네, 준비됐죠? 아빠 블레오 팀 먼저 준비해주세요. 자, 준비 시작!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후! 뚜뚜뚜뚜뚜뚜뚜뚜뚜 후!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후! 랄랄랄라. 와! 와! 갑자기! 와, 이 뭐야, 이거 나이키 아니에요, 이거? 너무 멋있다. 블레 아빠팀 하이파이! 예, 너무 멋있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질 수 없다. 핑크 엄마 블레오팀, 핑크 엄마 블레오팀 질 수 없어요. 보여주실 거죠? 보여주실 거죠? 자, 준비! 시작! 자, 어떤 춤을 출까요? 물결, 물결, 오! 물결, 물결, 오! 어떤 춤을 출까요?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 하트까지. 아, 여기도 좀 멋있다 하면 여기도 좀 귀엽네요. 오늘 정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경기, 근데 비가 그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비가 그칠 수 있다고 합니다. 잠시 후 또 저희와의 인터뷰를 해주시는 분들께 오늘 구자욱 선수 사인볼 2개를 준비해놨습니다. 미니 우산도 함께 드리니까 잠시 후에 저와 함께 인터뷰 꼭 해주세요. 이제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지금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는 경기가 코앞입니다. 앞서 비가 좀 왔었는데요.
네.
지금은 좀 잦아들었을지 경기가 진행되기를 바라면서 다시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문채영 리포터, 경기가 진행되는 것 같죠?
네.
네, LT 현장 두 번째 연결입니다.
예.
비가 아까 왔었는데 지금은 그쳐버렸습니다.
네.
그치고 다시 경기가 이제 곧 시작, 방금 막 시작됐는데요. 벌써부터 블레오들도 응원도 아까 저희와 함께 했었는데 밑에서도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시구까지도 지금 막 끝난 상황이고요. 네, 벌써부터 술을 사가지고 벌써부터 내려가고 있는 우리 팬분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중에서도 저는 아까부터 배가 좀 고프긴 하거든요. 치킨을 막 뜯고 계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분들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치킨 맛있으세요?
예, 맛있어요.
네, 두 분 뭐 치킨 드시러 오신 건 아니시죠?
예, 여수에서 야구 보러 왔습니다.
아, 네, 어디서요?
전라도 여수라고 저 전라도에서 왔어요.
아, 전라도 여수에서 오신 거예요?
예,
와, 얼마나 걸리셨어요, 대구까지?
4시간이요.
4시간. 와, 엄청 오래 걸리셨는데, 와, 어떻게 여기 삼성 라이온즈까지 오시게 되셨어요?
아, 오늘 그거 야구 여기서 한다 해가지고 보러 오게 됐어요.
파크까지. 네, 그렇다면 혹시 어디 팬인가요? LG인가요? 삼성인가요?
삼성입니다.
오, 삼성.
예.
아, 그럼 혼자 오신 거예요?
여기 있는 친구랑 옆에 있는 친구랑 왔어요.
아, 친구랑 같이 왔는데 친구는 LG 팬인가요?
LG 팬이에요.
두 분 혹시 같은 동네 사세요?
얘는
저는 대구 살고 친구 이번에 놀러 온다 해가지고 야구 또 삼성 팬이라 해서 보러 왔어요.
특이하네요. 아니, 어떻게 여수 사시는 분이 삼성 팬이고 대구 사시는 분이 LG 팬인 거잖아요. 그죠?
예.
아, 두 분 어떻게 친구예요, 근데?
군대 선후임이에요.
군대 선후임.
<laughs> 예.
두 분 친하셨나봐요. 그죠? 이렇게 야구까지 같이 보러 오신 거 보면.
예.
혹시 어제 경기 보셨어요?
예, 봤어요.
네. 어제 경기 좀 아쉽게 저희 졌잖아요.
예.
요런 점을 좀 보완하면 좋을 것 같다. 그런 게 있을까요?
정인욱 선수가 좀 더 열심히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너무 좋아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좀 더 열심히 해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아, 혹시 좋아하는 선수가 정인욱 선수예요?
박해민 선수를 또 좋아합니다.
<laughs> 그렇다면 저희 박해민 선수한테 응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예. 박해민 선수 정말 수비 잘해주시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수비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경기도 잘해달라는 의미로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저희가 요거 퀴즈 하나만 맞히시면 저희가 오늘 구자욱 선수 사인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입니다. 진짜입니다. 자, 쉬워요, 문제. 자, 삼성 라이온즈 마스코트 블레오 패밀리에서 아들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라온?
라온이.
라온? 네, 정답 맞습니다. 야, 살짝 붕 떴어요.
예.
그죠? 오늘 구자욱 선수 사인볼 드리도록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두 분의 우정 영원하시기라 빌고요. 자, 최강 삼성 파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시작!
최강삼성 파이팅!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치킨 마저 드세요. 제 거 하나만 남겨놓으세요. 네, 알겠어요. 네, 그러면 이제 맞은편에 계신 또 다른 팬분들 만나보도록 할게요. 아, 여성분 옷을 왜 뒤로 하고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혹시 두 분이서 같이 오신 거예요?
네.
아, 보통 이렇게 두 분이서 같이 오시네요. 연인이세요?
아니요, 절대 아니요.
아, 엄청 싫어하시네. 아니, 무슨 관계예요, 그러면?
그냥 후배 사이, 후배 선배 사이예요.
학교 선후배 사이? 아, 되게 애매한 사이네요. 뭐 발전 과정, 뭐 가능성은 없고요.
네, 네. 아니요, 아니요. 네, 없어요.
남성분은요?
아니요, 아니요.
아, 전혀 없고요. 뭐 아예 뭐 옆에 여학생 보지도 않네. <laughs> 오늘 어떻게 두 분 오시게 되셨어요, 그러면?
아, 오늘 수능 100일 남았다고 해서, 이 스트레스 풀고 싶다고 해서.
예. 아, 수능 100일이요? 저 대학생인 줄 알았는데 고등학생이신 거예요, 그러면?
<laughs>
고등학생? 아, 학교 어디예요? 아, 여기 한번 보시고.
강동고요. 강동고요.
아, 강동고 몇 반? 몇 번?
3학년 9반, 6번.
몇 번? 6번 이름?
김창우. <laughs>
김창호 씨. 아니, 근데 좀 화면 좀 봐줘요. 뭐 화났어요? 둘이 싸웠어요, 둘이?
아니, 그게 원래 네, 부끄러움 많아요.
아, 부끄러움 많아요? 아, 그래도 오늘 이렇게 TV에 나오는데 엄마한테도 한마디 해줘요, 그러면 엄마한테. 아, 이제 고3이잖아.
안녕.
예.
손 잘 치겠다고.
수능 잘 칠게.
파이팅! 뭐 이렇게 무미건조해. 그래도 우리가 뭡니까? 우리가 오늘 또 사인볼, 자, 구자욱 선수의 사인볼 준비했습니다. 이거 받고 싶으시죠? 그럼 일단 들고 계세요. 일단 들고 계세요. 문제 맞히시면 저희가 드릴게요. 오늘도 쉬운 문제 준비했습니다. 자, 삼성 라이온즈가 한국 시리즈에서 몇 번 우승했을까요? 자, 몇 번? 정답은 보기 없습니다.
다섯 번이요.
5번?
다섯 번?
5번? 바꿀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진짜 바꿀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6번.
6번? 땡! 틀렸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자, 여기 저희 드릴 수가 없어요, 오늘. 어떡해. 네, 오늘 드릴 수 없어요. 8번 했어요, 8번. 네. 왜 그걸 몰랐어요? 왜 그걸 몰랐을까? 그럼 끝으로 저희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한테 잘하라고 파이팅 부탁드릴게요.
아, 네.
멘트, 파이팅 멘트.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그게 다예요. 좀 더 힘내라고 좀 길게 좀 해줘요.
화이팅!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그 고3이시라고 하니까 야구장에는 가끔만 오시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 대학 좋은 데 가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무미건조한 팬분들과 함께 해봤는데요. 네, 오늘 선발 투수가 KBO 데뷔 이후 처음으로 선발 투수에 오른 김동호 선수라고 합니다. 처음이라 보니까 왠지 설레기도 하고 좀 긴장도 많이 되실 것 같은데 오늘 경기 그냥 신나게 신나게 즐기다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주에 또 야구장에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삼성 라이온즈 파이팅!